이 스윙 궤도가 왜 세 개로 나뉘냐면 사람의 신체 조건이나 회전하는 순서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체 회전이 이루어지고 골반이 수평으로 이동, 그리고 나서 클럽이 빠져나가게 되면 이렇게 공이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면서 인아웃 스윙 궤도가 나오는 것이고요. 반대로 상체 회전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가파르게 백스윙이 진행이 되고 골반이 수평으로 이동하지 않고 바로 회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으로 빠져나가는 out-in 스윙 궤도가 나오게 됩니다. In-to-in 스윙 궤도는 저희 백스윙 회전해주고 반대로도 그 자리 그대로 스윙을 해주게 되면 in-to-in 스윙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건데, 이 in-to-in 스윙이 사실은 가장 이상적인 스윙 궤도이지만 가장 어렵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제 인아웃으로도 똑바로 갈 수 있고 out-in으로도 내가 원하는 목표로 공을 떨어뜨릴 수가 있잖아요.
네, 지금 류가영 프로님께서는 공이 오른쪽으로 가도 뭐 돌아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인아웃으로 스윙을 해도 공이 돌아올 수가 있는데 그거는 클럽의 페이스가 맞는 순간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 출발은 오른쪽으로 하더라도 페이스가 돌아왔기 때문에 공은 출발을 오른쪽으로 해도 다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죠.
돌아온다는 거는 인아웃을 하더라도 원래는 우측 출발인데 헤드 면을 반대 방향으로 해주면 이게 보상작용처럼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온다.
네, 아주 정확합니다.
그렇죠.
네, 그게 바로 드로우 샷입니다. 드로우, 페이드 이렇게.
그러면 궤도가 아까 세 개가 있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어떤 궤도가 제일 좋아요?
어떤 스윙 궤도가 가장 좋다라고 할 수 없는 게 사람마다 신체 길이, 신체 조건 다 다르기 때문에 혹 뭐 유연성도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 궤도를 다 해보시고 내 몸에 맞는 스윙 궤도를 찾아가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어요. 한 가지를 고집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막대기 하나를 바닥에 내려놓고 혹은 골프채여도 상관없고요. 클럽 헤드를 이 라인대로 따라가면서 스윙 궤도를 한 번씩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시면 뭐 상체의 유연성 혹은 골반의 유연성에 따라서 내가 편하게 느껴지는 그런 궤도가 있을 거거든요. 그 궤도로 연습을 해주시면은 또 어떠한 궤도든 공을 바로 보내거나 골프 스윙을 만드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